안녕하세요. 중부대학교 학우 여러분. 어느덧 길었던 일 학기도 끝나고 종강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덥디더운 여름은 이제부터 시작인데요. 앞으로 더 더워질 더위를 위해 알아두면 좋은 무더위를 이겨내게 도와줄 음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자꾸 눈이 갔네 하얀 그 얼굴에. 질리지도 않아 넌 왜 슬쩍 웃어줄 땐 나 정말 미치겠네. 어쩜 그리 예뻐 baby. 뭐랄까 이 기분 널 보면 마음이 저려오네 뻐근하게. Oh, 어떤 단어로 널 설명할 수 있을까? 아마 이 세상 말로 모자라. 가만 서 있기만 해도 예쁜 그 다리로 내게로 걸어와 안아주는 너, 는 너, 는 너. 두둥두 두둥두 두두두. You know it's so beautiful. Baby, you will never know. 내 품에 숨겨두고 나만 볼래. 나만 볼래. 어린 마음에 하는 말이 아냐. 꼭 너랑 결혼할래. Oh, 어떤 단어로 널 설명할 수 있을까? 아마 이 세상 말로 모자라. 가만 서 있기만 해도 예쁜 그 다리로 내게로 걸어와 안아주는 너, 는 너, 는 너. 몇 번을 말해줘 또 모자라. 오직 너만 알고 있는 간지러운 그 목소리로 노래 부를 거야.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 자꾸 맘이 갔네. 나 정말 미치겠네.
아이유의 복숭아 듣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제철 과일인데요. 여름철 제철 과일은 수분과 비타민 함유량이 많아 다른 계절에 비해 땀 배출량이 많은 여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먼저 수박은 여름의 대표 과일인데요. 수박은 수분 보충에 매우 효과적이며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고 수박에 다량 함유된 아미노산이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음 참외는 효능이 좋은 과일 중 하나인데요. 참외에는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칼륨, 비타민 B의 일종인 엽산, 항암작용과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포도는 당분과 비타민이 많아 피로회복에 좋으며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암 효과를 지니고 있는데요. 자두가 함유한 트립토판 성분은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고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의 재료인 세로토닌을 분비 유도하여 불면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복숭아는 식욕 증진과 피로회복에 탁월한데요. 그 밖에도 비타민과 섬유질 성분은 변비와 피부 건강에 좋으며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성분을 가진 과일들이라 하더라도 많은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하니 유의해서 드셔야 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워 너무나 속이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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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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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면 너무나 또다시 봐도 너무나 차차 몸이 떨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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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겨도 너무 질겨 냉면 냉면 냉면.
그래도 널 사랑해.
Fire, fire, 오 아가씨.
Yeah, yeah, warning, warning, no, no.
Hey, hey, Fire, fire. 시간 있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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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warning, no, no.
눈부신 햇살이 달콤하게 다가와 새파란 파도가 상큼하게 밀려와 바닷가에서 처음 만난 그때 콩닥콩닥 난 사랑에 빠졌어.
용기 내 건넨 부끄러운 한마디, 차갑게 돌아온 황당한 말이.
꺼져.
Oh, 이럴 수가. 어머나 어머나 나 나 아이야.
차가워 너무나
속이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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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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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면 너무나
보고 싶어도
너무나 차차 몸이 떨려 냉면 냉면 냉면
질겨도 너무 질겨
냉면 냉면 냉면
그래도 널 사랑해.
Hey, fire, fire. 오 아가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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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warning, no, no.
Hey, hey, fire, fire. 오빠 믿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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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warning, no, no.
튕기는 모습에 난 푹 빠져버렸어. 처음엔 몰랐어 그렇게 난 반했어. 난 난 난 그대 정말 난 그대 미쳐 미쳐 생각지도 못했어.
어 반짝반짝 속이 탄단 말이야. 어 그대 나에게 아베 마리아. Oh 이럴 수가. 어쩌나 어쩌나 나 나 아이야.
차가워 너무나
속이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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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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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면 너무나
보고 싶어도
너무나 차차 몸이 떨려 냉면 냉면 냉면
질겨도 너무 질겨
냉면 냉면 냉면
그래도 널 사랑해. Baby, yeah, yeah, yeah.
Wanna hold me, hold me.
Oh yeah, be, yeah, be.
Oh love me, love me.
Baby, yeah, yeah, yeah.
Wanna hold me, hold me.
Oh yeah, be, yeah, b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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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na na na na na na na na na na
na na.
명카드라이브의 냉면 듣고 왔는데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시원한 면 요리입니다. 앞서 나온 노래를 듣고 혹시 냉면이 먹고 싶어지시진 않았나요? 여름이 되면 시원한 냉면과 콩국수, 밀면, 비빔국수 등 시원한 면 요리를 많이들 드시게 되고 실제로 식당에서도 그 수요가 증가합니다. 물론 그중 냉면을 가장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물냉면을 좋아하시나요? 비빔냉면을 좋아하시나요? 부먹 대 찍먹과도 같은 논쟁인 물냉면 대 비빔냉면은 끊이지 않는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냉면을 좋아하시고 즐겨 드신다는 뜻이겠네요. 여기서 잠깐, 혹시 냉면과 밀면의 차이점을 아시는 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냉면과 밀면은 얼핏 보기엔 같아 보이나 재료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냉면은 메밀로 만들어졌고 밀면은 밀가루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이유에는 한국전쟁 당시 평양 사람들이 부산까지 피난을 왔고 이때 냉면이 먹고 싶었으나 메밀을 구하지 못해 밀가루로 만들어서 먹어서 지금의 밀면이 생겨났고 그로 인해 부산의 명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냉면과는 또 다른 색다른 맛인 밀면, 콩의 달콤한 맛이 일품인 콩국수, 새콤달콤한 맛인 비빔국수 등 시원한 면 요리들을 이번 여름 더울 때 기억해 두셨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음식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빨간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 우린 제법 어울리고 또 멋져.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 내 방식대로 갈래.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Yeah. 일곱 개의 무지갯빛 문을 열어 너의 세상은 짜릿해 멋있어. 음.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 날 봐, 넌 뭘 생각하는데.
오늘 뭘 할 수 있을까? 내 맘대로 상상해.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복숭아 주스랑 sour mix 무 내게 주고픈 칵테일을 brew. 귓속이 쨍 고감에 상상 그 이상 기분 up and back. But you wanna, but you wanna dance like this. 외쳐보자 좋아해요 솔직히 긴장이 감이 뚝뚝 귀엽지 사랑에 빠져 그녀 우리 red red 아. 말 안 해도 알아주면 안 돼. 내 맘은 더 커져가는데 다 흘려버린 아이스크림 같이 이러다 녹을지 몰라. 그러니 말해 그래 말해 그러니 말해 너의 색깔로 날 물들여줘 더 진하게 강렬하게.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에 너.
Red Velvet의 빨간맛 듣고 왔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우스갯소리로 한국인의 기본 소양 중 하나는 매운맛이다 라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즐겨 먹는 편인데요. 매운 음식들도 종류가 참 많은데 여러분들은 어떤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매운 음식이라고 하면 당장 떠오르는 것은 떡볶이, 라면이 떠오르는데요. 특히 떡볶이와 라면은 맵지 않더라도 대중적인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매운맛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캡사이신은 의외로 많은 효능이 있는데요. 많이 알려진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지방을 빠르게 연소시키게 도와주는 것 말고도 장내 살균작용과 식욕을 증진하게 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비타민씨를 비롯해 비타민 A, 비타민 P 같은 각종 비타민도 풍부한데요. 나 매운 음식 좀 먹는다 하시는 맵부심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 같습니다. 무더운 여름 이열치열로 매운 음식을 먹어 땀을 배출하고 캡사이신의 효능도 챙기고 스트레스도 해소하는 일석이조를 챙겨 무더운 여름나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노래 듣고 온 후에 마지막 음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종신의 팥빙수 듣고 왔는데요. 마지막 음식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여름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단연코 여름은 빙수의 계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빙수입니다. 물론 빙수는 꼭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지만 쨍쨍한 햇볕 아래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다가 빙수 가게에 들어가서 빙수를 먹다 보면 머리에서 오는 띵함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순식간에 시원해지게 하는데요. 팥빙수, 눈꽃빙수, 초코빙수, 과일빙수, 인절미빙수, 녹차빙수 등 정말 다양한 맛들의 빙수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고 좋아하는 빙수는 무엇인지 궁금해지네요. 또한 빙수는 꼭 사 먹지 않더라도 집에서 빙수기 하나로 빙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가족들과 혹은 친구들과 같이 빙수기로 빙수를 만들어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신이 좋아하는 재료를 넣어서 자신만의 특별한 빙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한 입만 먹어도 극강의 시원함을 자랑하는 빙수. 올 여름철 무더위에 다들 빙수 한 그릇씩 어떠신가요? 아까 소개해드린 매운 음식을 먹고 후식으로 빙수를 먹으러 가시는 것도 정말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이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마지막 곡 듣고 오겠습니다. 박재범의 서머 라이드 듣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음식 중 아, 이번 여름에는 꼭 먹어야겠다 싶으신 음식이 있으셨나요? 한 학기 동안 공부하느라 쉼없이 달려온 여러분들에게는 휴식이 필요한 때이니 이번 여름철 무더위 잘 이겨내기 위해 소개해드린 음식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소개해드린 음식 외에도 무더위를 이겨내기 좋은 음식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라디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학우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